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돈에 대한 불안이 돈을 벌게 한다라는 책입니다. 다구치 도모타카 지음, 송소정 옮김, 유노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돈 되는 생각, 돈 되는 행동, 돈 되는 습관과 자산을 늘리는 노하우를 알려주는 책입니다. 지금까지 해온 생각과 행동을 갑자기 바꾸려면 당연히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불안해하지 않고 무엇도 바꾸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돈에 대한 불안으로 돈 버는 기술을 익히면 돈 버는 속도도 빨라져 마음껏 돈 버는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는데요. 무엇을 어떻게 바꾸면 부자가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잘 버는 사람들도 하나같이 불안합니다. 나는 술, 명품, 도박에 빠져 28살에 빚 5천만 원을 떠안고 파산 직전 상태에 내몰렸습니다. 그때 내가 버는 돈은 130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 돈으로는 생활하기가 빠듯했고 나는 매일매일 돈 때문에 불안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때는 일도 인간관계도 잘 풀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삶에 위기가 닥쳤음을 통감했습니다. 나는 이런 생활 습관을 버리고 빚투성이 상태에서 벗어나자고 맹세했습니다. 그리고 내 사고방식과 행동, 습관까지 모조리 바꾸었습니다. 크게 마음먹고 나 자신을 개혁했습니다. 돈에 대한 불안이 돈에 대한 의식을 바꾸었습니다. 돈에 대한 불안이 인간관계를 바꾸고 돈에 대한 불안이 일하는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점차 돈에 대한 불안이 인생을 바꾸어 갔습니다. 빚 5천만 원은 2년 만에 다 갚고 돈도 부지런히 모아 투자했습니다. 내 예상보다 투자 수익이 커서 자산을 빨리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지. 근데 말처럼 쉬운 일인가? 혹시 이렇게 생각한다면 당장 바꾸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저축액이 얼마가 되든 월급이 얼마가 되든 일이 잘 풀리든 안 풀리든 현재 상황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당신은 더욱더 부자가 될 수 있고 더 풍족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생각만큼 어렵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저 현재 돈 때문에 느끼는 불안이 얼마나 큰지 그 크기만 재면 됩니다. 돈 잘 버는 사람들도 하나같이 불안합니다. 그 불안한 마음이 돈을 벌겠다라는 의지가 되고 어떤 생각과 습관을 만들어 행동하게 만듭니다. 우리도 이들처럼 행동하면 됩니다.
이럴 때 부자라면 어떻게 할까 하고 이미 부자인 것처럼 생각합니다. 나는 빚이 5천만 원까지 늘어났을 무렵부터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경제 경영서를 읽기 시작했는데 그런 책을 몇 권 읽어가는 동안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자는 모든 행동을 투자로 연결한다는 것입니다. 나도 인생의 큰 목표를 정했습니다. 내 40살 생일까지 이후부터 일하지 않고도 생활할 수 있는 자산을 만들겠다라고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부자가 하는 대로 따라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우선 절약 생활을 시작한 나는 부자들의 사고방식을 모든 상황에서 떠올리고 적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슈트를 새로 사고 싶은데 카드로 살까? 아니 그러면 빚이 늘어나잖아. 부자라면 빚을 키우는 일은 절대 하지 않을 테니까 지금은 슈트 살 돈을 모으자라고요. 부자들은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먼저 생각하고 행동했습니다. 돈에 대해 불안해하지 않으면 우선 돈을 쓰고 보게 됩니다. 그런데 부자는 쓸데없이 낭비하지 않고 미래의 자신에게 투자합니다. 우리도 부자처럼 생각하지 않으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부자가 된 듯 행동하면 돈 되는 생각이 몸에 배고 어떤 일이든 바라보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딱 10년 뒤 나는 노후자금 3억 원을 모은다처럼 부자 되는 날을 정해야 합니다. 부자가 되려면 목표 달성 기한을 정하고 자기가 이루고 싶은 모습을 구체적인 이미지로 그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를 계속 머릿속에 떠올려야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사람은 자신이 상상한 것 그 이상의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사소하고 작은 요소도 자기에게 앞으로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예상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어떻게 움직일지 그려봅니다. 목표를 정하면 자기가 어떻게 되고 싶은지 상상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달성할 과제를 만듭니다. 이렇게 하면 저절로 갈 길이 정해집니다. 길이 정해지면 망설이지 않게 됩니다. 눈앞의 해야 할 일을 담담히 하면 될 뿐입니다. 나중에 이렇게 되면 좋겠다라는 막연한 상상이 아닙니다. 언제까지 반드시 이렇게 되겠다라고 이미지를 뚜렷하게 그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돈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40살 생일까지 자산을 키워 이후에는 일하지 않고도 생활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계획을 세우기만 해도 불안해졌는데 놀랍게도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 지금 반드시 해야 할 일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망설이지 않고 직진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되고 싶은 모습을 구체적으로 그려야 합니다. 그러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안테나가 서고 필요한 정보와 방법을 찾게 됩니다. 머릿속에 아주 세세한 바람까지 구체적으로 이미지화하면 그곳으로 향하는 길이 보일 것입니다. 돈 문제는 어려울 때 터집니다. 지금은 돈이 없지만 돈은 돌고 돌아 나중에 다 생기는 법이야 하면서 대책 없이 긍정적이기만 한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부자가 되지 못하는 사람의 전형적인 사고 방식입니다. 지금 아무 노력도 안 하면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을 때마다 생활은 더욱 힘들어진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한참 나이 먹고 경제 활동을 못하게 되었을 때 돈 문제로 곤란해지지 않도록 지금은 돈 버는 힘을 익혀야 합니다. 돈 버는 힘만 키우면 어떤 어려운 상황이 생겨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장래 목표를 구체적으로 그리고 당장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불안해져야 합니다. 먹고 살기 힘든 시대에서 가난의 쓰나미에 휩쓸리지 않을 힘은 불안입니다. 그리고 이는 자신의 운명과 삶을 개척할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운을 믿지 않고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요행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좋은 기회가 유독 많이 돌아가는 사람에게 조상이 돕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남들이 운 좋다고 말하는 사람도 우연히 성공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도 누구보다 불안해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구보다 치열하게 노력합니다. 그리고 노력하기 때문에 기회를 보고 잡은 것입니다. 정말 운 좋게 들어맞은 상황은 복권에 당첨된 정도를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누군가는 자기가 복권 1등이 아니라고 운이 따라주지 않는다며 좌절합니다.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 또한 운이 안 따라서라고 생각하는 것은 시간 낭비입니다. 그럴 여유가 있다면 당장 자신이 할 일을 찾아 시작해야 합니다.
자기가 10년 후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지, 어떤 모습이 되고 싶은지 상상하고 그 목표를 향해 지금 출발해야 합니다. 평소에 다져놓은 기반이 운도 함께 가져다 줍니다. 걱정하는 일은 대부분 안 일어납니다. 새로운 환경이 나를 자극합니다. 부자는 늘 새로운 모습으로 바뀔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할 수 있는 인간이어야 성공합니다. 목표를 정한다는 것은 현재의 자신과는 다른 모습으로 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당연히 새로운 무엇에 도전하겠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사람들 대부분이 변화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현상만 유지하는 생활을 이어가면 생각이 굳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좀처럼 첫 발을 내딛지 못합니다. 이는 돈 문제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현상 유지가 목표라면 돈은 벌지도 못할 뿐더러 모을 수도 없고 당연히 불릴 수도 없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 마음이 불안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머리를 굴리게 되고 현상을 유지하려는 마음을 부수고 굳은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동안 해보지 않은 일, 자기에게 자극을 주는 일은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어떤 일을 한번 시작했다고 무조건 계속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 언제 관두어도 괜찮습니다. 주저하면 기회는 다른 사람에게 갑니다. 돈 잘 버는 사람은 가장 먼저 움직입니다. 돈 잘 버는 사람은 늘 결과를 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행동합니다. 무엇을 해보겠다고 결심은 했는데 움직이지 못하겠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계획 세우기는 좋아하면서 막상 해보는 데는 겁이 많거나 귀찮아서 머뭇거리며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불안할수록 먼저 빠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기회는 보이지 않습니다. 무엇을 하려고 생각했을 때 바로 행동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질질 끌면 기회는 금세 다른 사람에게 가버립니다. 돈 버는 능력이 있는 사람은 이거다 라고 결정하면 재빠르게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호기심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일에 흥미가 생기면 철저하게 알아보고 바로 손에 잡히고 눈에 보이는 형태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돈 버는 능력자들은 보통 사람들보다 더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부자와 부자가 아닌 사람의 차이점은 한마디로 했는가 하지 않았는가입니다.
부자가 되려면 절대로 입에 올리면 안 되는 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해결 못하는 말이 있습니다. 말은 씨가 됩니다. 돈 잘 버는 사람은 단어를 잘 골라서 말합니다. 말은 곧 자기의 진짜 마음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절대 쓰면 안 되는 부정적인 단어 세 가지는 바로 그래도, 하지만, 어차피 라는 말입니다. 그래도, 하지만, 어차피는 변명하기 위한 말입니다. 이 단어 뒤에는 못한다가 이어집니다. 돈 잘 버는 사람은 이런 말을 쓰지 않습니다. 대신 문제가 생기면 검증하고 개선점을 찾아내 다시 도전할 수 있는 말을 합니다. 왜 안 될까? 어디에서 잘못되었지? 라고 말합니다. 일이 잘 안 풀릴 때 부정적인 말을 쓰면 자기 안에 무의식 중 쌓인 망설임과 불만이 표출됩니다. 잠시 기분이 나아지기는 하겠지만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비관적이라면 그 말을 듣는 상대방의 마음에도 부정적인 인식을 심습니다. 부정적인 말에 다른 사람은 끌어들이지 말고 혼자 있을 때 자기 귀에만 들리도록 말해야 합니다. 부자는 지구력이 좋습니다. 돈에 대한 불안은 계속하는 힘을 만듭니다. 부자가 되는 사람은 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의 승부에서 이기려면 싫증 내지 않고 계속하는 힘이 필요합니다. 이런 지구력을 터득하는 데는 요령이 있습니다. 먼저 무리하지 않고 계속할 수 있는 일부터 찾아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출발하자마자 전력 질주하면 곧바로 힘에 부쳐 얼마 가지 않아 그만두고 싶어집니다. 그러므로 손쉬운 일부터 하면 됩니다. 난이도가 가장 낮은 단계를 달성하면 그 다음 단계를 도전합니다. 작은 목표에 계속 성공하며 그 체험을 점점 늘려가면 다소 어려운 일도 꽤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성공을 계속 쌓으면 자신감도 생기고 최종적으로는 가장 큰 목표에 도달하게 됩니다. 돈 잘 버는 사람은 불가능하다거나 잘 못하겠다라고 포기하고 단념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자신과의 약속을 지켜냅니다.
부자는 수다 떨지 않습니다. 인품은 말투에서 묻어납니다. 때때로 처음 만나는 사람과 대화를 이어가야만 하는 상황이 생길 것입니다. 말주변이 없는 사람은 좀처럼 자기가 먼저 이야기를 꺼내지 못합니다. 더욱이 자기보다 윗사람에게 이야기할 경우에는 제대로 바르게 말하고 있는지 혼란스러울 때도 자주 있습니다. 그러다 말하면서도 생각이 많아져 엉키다 보니 그만 말수가 적어지고 맙니다. 말주변 없는 사람이 굳이 유창하게 말하려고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침묵과 말 사이의 간격은 그 사람이 진지하게 생각하고 상대에게 성의를 다해 전하려고 한다는 뜻입니다. 그 찰나를 상대가 불쾌하게 느낄 일은 없습니다. 설사 말투가 어설퍼도 진심은 반드시 전해집니다. 언뜻 말을 잘하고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높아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속내가 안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 능숙하게 말하지 못해도 차분하게 단어를 골라 자기 생각을 전하는 사람에게 흥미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품은 그 사람의 말투에 나타납니다. 돈 잘 버는 사람, 부자는 지나치게 많이 말하지 않습니다. 단어를 골라 문장을 만들고 쓸데없는 일은 말하지 않습니다. 말 하나하나에 무게와 설득력이 있습니다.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고 상대에게 성의를 가지며 답하려는 자세로 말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돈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과 고생하지 않는 사람, 늘 돈 문제에 스트레스만 받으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 한편 돈에 대한 불안감을 최대치로 올려 정말 확실하게 돈을 버는 사람이 있습니다. 돈에 대한 불안감을 원동력으로 바꾸어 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는 이 책, 돈에 대한 불안이 돈을 벌게 한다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많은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